하나님을 보여주면 믿을게요. 정확하게 표현하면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고 싶다는 뜻입니다. 미신자와 초신자가 하는 말입니다. 저도 할 수 있다면 그러고 싶습니다. 하지만 하나님의 사역에 있어서 기적의 방법은 하수입니다. 성경 초창기에 기적이 많이 일어나다가 점진적으로 줄어든 이유입니다. 기적을 대체하는 신의 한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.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의 믿음과 충성입니다. 성경에서 유일하게 하나님의 이름과 기적이 없는 책이 에스더서입니다. 그런데 에스더서에는 하나님의 가장 큰 구원의 기적이 일어납니다. 하나님의 최고의 기적은 신자의 충성임이 분명합니다. 구약에서 신약 교회를 선명하게 보여주는 책이 에스더서입니다. 진리의 보화를 캐는 성경 일 장 칼럼 티비로 초대합니다. 성경에 설레고 은혜에 반할 것입니다.